안녕하세요, 일이일오입니다. 이번 영상 썸네일 보고 얘가 원신도 올려 하면서 들어오신 별붕이 분들 혹은 원신 영상 썸네일 보고 처음 들어온 원붕이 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원래는 붕스만 올렸었는데 나타부터는 원신도 가끔씩 올릴 예정입니다. 붕스가 주 컨텐츠인 것은 변함이 없으니 별붕이 분들은 걱정 마시고 원붕이 분들은 앞으로 종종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각설하고 오늘은 말라니 뽑아야 할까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기 전에 성인 되기 전에 만명 찍고 싶은 고삼의 소원이 있어서 구독 안 하신 분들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짜 가시죠. 우선 말라니가 뭐하는 캐릭터인지에 대해서 먼저 알아봐야겠죠. 물원소 캐릭터인 말라니는 원소 스킬로 발동한 서핑을 통해서 적에게 부딪히면 스택을 얻고 그 스택이 삼 스택이 되었을 때 평타를 사용하면 강화 평타가 나가는 딜러입니다. 스킬의 특이점은 물 위를 돌아다닐 수가 있습니다. 말라니에 대해서 대충 알아봤으니 이제 경우를 나눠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성능을 보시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에는 말라니를 강추드리기에는 어렵습니다. 그 이유는 너무 명확한 비교 대상이 있기 때문이죠. 같은 물원소인 메인 딜러 하면 누가 떠오르시나요? 바로 느비에트죠. 희대의 개사기 딜러인 느비에트가 존재하는 한 물원소 딜러는 나올 때마다 비교를 당할 수밖에 없고 당연히 말라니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압도적인 딜량, 강공으로 인한 편의성, 파티에 구애받지 않는 솔로 캐리력까지 이 많은 장점을 말라니가 따라잡기에는 무리가 있어서 본인이 성능을 많이 보신다 하면 거르셨다가 느비 복각을 뽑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제가 이렇게 얘기했다고 말라니가 약하다는 소리는 절대 아닙니다. 말라니도 오버전 캐릭터인 만큼 강력한 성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본인이 성능과 애정을 골고루 보신다 하시면 강추드리겠습니다. 다음은 필드 util의 경우입니다. 필드 util은 필드 탐사를 편하게 만들어주는 능력을 부르는 말이죠. 예시로는 방랑자의 비행, 야란의 질주, 푸리나의 물 위 걷기 정도가 있습니다. 앞서 말했듯 말라니는 원소 스킬을 사용하면 육지에서도 빠르게 이동함과 동시에 물에서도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런 필드 util은 게임의 질을 크게 올리기 때문에 앞서 말한 util 캐들이 하나도 없다면 말라니를 뽑는 것도 괜찮은 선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특히 나타 지역은 용암이 있는 지역인데 그 지역에서 말라니로 타고 이동할 수가 있어서 나타 지역의 util에서 크게 영향을 끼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파티입니다. 말라니는 보통 역증발로 쓰는 게 정배라서 불을 주기적으로 부착시켜줘야 하고 몸을 비비면서 딜을 하기 때문에 몸몰이 캐릭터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러니 본인이 이 역할들을 수행할 수 있는 캐릭터들이 있는지 살펴보고 뽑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불부착 예시 캐릭터는 데이아, 향릉 등이 있고 못머리는 카즈하, 설탕 등이 있습니다. 앞서 말한 캐릭터들이 있다면 뽑아도 큰 문제는 발생하지 않을 것입니다. 마지막은 그냥 첨언 수준인데 말라니의 조작감은 사람마다 느끼는 게 달라서 꼭 체험해서 몇 번 써본 뒤에 뽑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말라니 뽑아야 할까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습니다. 결론은 성능만 본다면 느비 복각을 뽑고 골고루 본다면 말라니를 강력하게 추천, util 캐릭터가 필요한 경우에도 추천, 주의점은 파티 구성 캐릭터랑 조작감 정도가 되겠습니다. 사실 귀여움이 본체인 캐릭터라서 애정으로 뽑는 분들이 꽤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 모두 내일 말라니 비틱하시기를 바라면서 저는 내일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일이일오였습니다. 즐거운 원신하세요.